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경남 지역은 오늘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에는 기온이 30도 가까이 오르며 10도 안팎의 일교차를 보였습니다. 낮 기온은 사천 29.9도, 진주 28.5도, 창원이 27.7도 등이었습니다. 기상대는 내일도 오늘과 비슷한 날씨와 기온 분포가 이어지겠다고 예보했습니다. 홍준표 자유한국당 전 대표가 내년 4월 창원 성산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출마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정계 복귀 의사를 내비친 홍 전 대표가 내년 초 당권 도전이 힘들 경우 창원 성산구 재보궐선거에 출마해 정치적 승부수를 띄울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면 창원시장 측근 공천 등으로 지방선거 참패의 원인을 제공한 데다 지역 정치권과의 갈등이 불가피해 출마가 쉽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경남 학생인권조례안이 발표되고 교권 추락에 대한 우려가 나오자 박종훈 교육감이 교권보호센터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박 교육감은 오늘 열린 간부회의에서 학생인권조례로 교권이 추락한다는 의견에 동의하진 않지만 우려가 있다는 것은 안다며 내년 초 조직 개편에서 전문 상담사와 변호사가 일하는 교권보호센터를 만들어 교권 문제에 즉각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군입대하면 이별과 눈물로 상징돼 왔는데요. 이 시대 흐름에 맞게 군입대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없애고 입영식을 인생의 새로운 출발의 장으로 승화시키기 위한 행사가 열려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윤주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군 입대를 앞둔 아들에게 아버지가 속에 담아둔 말을 엽서에 꾹꾹 눌렀습니다. 아들이라고 부르곤 잘 마치고 돌아오라는 짧은 글인데도 코끝이 찡해집니다. 한쪽에선 가족, 연인과 사진을 찍으며 군 입대를 추억으로 남기고 입영하는 아들이 어머니를 등에 업고 행사장으로 들어오기도 합니다.
많이 무겁구나. <laughs> 그건 힘든 것도 아닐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잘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군 생활 하는데 더 무거운 일이 있어도 견뎌낼 거라고 믿고 지금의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엄마 품으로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자칫 딱딱하고 무거울 수 있는 입영 현장에 아이돌 음악과 춤이 등장하고 선배 장병들의 환영 난타 공연에 부모들도 조금은 걱정스러운 마음을 덜어냅니다. 군 입대를 부담이 아닌 축하와 격려의 장으로 만들기 위해 공군에선 올해 처음 열린 입영 문화제입니다.
나라의 부름에 당당하게 임하는 젊은이들에게 새로운 출발을 응원하고 병력이행의 자부심과 긍지를 갖도록 하기 위해.
입영 문화가 달라지면서 군 입대가 이별이 아닌 청춘의 새로운 도전과 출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주화입니다.
창원시가 창원 세계사격선수권대회 경기장의 활용에 대해 다각적인 방안 마련을 고민 중입니다. 허성무 창원시장은 오늘 간부회의에서 대회 이후에 사격장을 어떻게 이용 관리할 것인가 등 다음 과제를 고민해야 한다고 밝혔으며 이와 함께 북한 선수단 참가로 평화 분위기도 만들어진 만큼 창원형 남북 교류사업 발굴에도 적극 신경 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창원시와 한국산업단지공단은 오늘 창원시청에서 창원 국가산업단지 확장사업 공동사업 추진을 위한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창원 국가산단 확장단지는 창원시의 부족한 산업용지 난을 해소하고 첨단 업종 기업을 유치할 목적으로 1,688억 원을 들여 성산구 상복동 일원 43만 5,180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되며 오는 2022년 연말에 완공될 예정입니다. 하자투성이 아파트를 형식적으로 사용 승인했다는 MBC 보도가 나오자 진주시가 건설업체와 아파트 대표 등과 함께 대책회의를 갖기로 했습니다. 진주시는 부실 시공이 의심되는 아파트를 사용 승인한 데 대한 비판 여론이 거세자 내일 오후 시공사 본사 책임자와 입주자 대표, 건축과 관계자들을 모아 새 아파트 현장에서 하자 보수를 위한 대책회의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BNK 경남은행이 올해 하반기에 80명 안팎의 신입행원을 공개 채용합니다. 채용 인원은 5급과 6급 약 35명, 7급 45명 수준이며 특히 5, 6급 신입행원은 학력과 연령, 성별 제한이 없는 열린 채용으로 2019년 2월 졸업 예정자와 졸업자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채용 일정은 지난 14일부터 시작됐으며 지원서는 경남은행 채용 사이트를 통해 오는 27일 오후 5시까지 접수하면 됩니다. 2018 국제조선해양산업전이 오늘부터 19일까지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열립니다. 이번 산업전은 글로벌 조선해양산업의 미래를 보다라는 주제로 미국과 독일, 중국의 10개국에서 110개 업체가 참가하며 전시회와 해외 바이어 초청 수출 상담회와 국제 LNG 콘퍼런스 등도 함께 개최됩니다. 지난 14일 파업에 들어간 대우조선해양 급식업체인 웰리브푸드의 노동조합이 사측의 긴급 교섭 제의를 수용해 정상 조업에 들어갔습니다. 금속노조 웰리브지회는 기본 시급 1,060원 인상, 월 소정 근로시간 243시간 적용, 노동조합 사무실 제공 등을 요구하며 파업과 특근 거부에 들어갔습니다. 웰리브 지회는 점심 식사 인원이 2만 5천여 명에 달하는 대우조선해양 사내식당과 통근버스 노동자 300여 명이 설립한 노동조합입니다.